고등학교 방학이라 집에서 뒹굴거리다가 심부름으로 집 앞 시장에 나갔음. 근데 어떤 아이가 뛰어다니다가 나랑 부딪히는 거. 세게 부딪힌 건 아니어서 그냥 지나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40대 중후반처럼 보이는 아줌마가
아저씨 길을 잘 보고 걸으셔야죠. 애가 피할 순 없잖아요.
라고 짜증내길래 죄송합니다. 아줌마 근데 저 학생이에요. 라고 말했음. 그랬더니 갑자기 언성 높아지면서
얼굴에 여드름도 많고 못생긴 게 무슨 학생이니? 60대 아저씨들도 너처럼 안 생겼어.
이런 인신공격을 하면서 급발진을 하는 거임. 계속 나한테 큰 소리로 난리치길래 결국 시장 사람들이 말렸음. 너무 충격받고 자존감이 떨어져서 집에 가서 엄마한테 말함. 그러고 이틀 뒤 엄마랑 시장 가다가 그 아줌마가 또 있길래 엄마가
저기요, 엊그제 저희 아들한테 폭언하신 거 사과하세요.
처음 보는 사람한테 아줌마라고 하는 게 잘한 거예요? 이렇게 오냐오냐 키우니까 애가 예의가 없는 거예요.
하면서 오히려 역정을 내는 거. 근데 또 큰 소리 나니까 시장 사람들이 나오더니
아줌마를 아줌마라 부르지 뭐라 불러요?
어른이 어른다워야지 애들 앞에서 안 부끄러워요.
하시면서 그 아줌마를 참교육하는 거임. 그 아줌마는 그제서야 얼굴이 빨개지더니 도망치듯이 뛰어갔음. 그리고 그 이후로 성인이 된 지금까지 시장에서 그 아줌마